지금 샥. 자, 이번에는 재의 수호자 쉔 크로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곡에 오신 것을
신화급 크로마라 사십 개인가요? 사십다섯 개인 걸로 알고 있고 생각보다 예뻐요.
빛이 그렇게 빠르다면 왜 한 번도 닌자를 따라잡지 못하는 거지?
근데 붉은색 컨셉에 회색깔에서 요건 또 붉은색으로 크로마. 아, 이렇게 멋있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이게 참, 이 근데 재기사 쪽이 멋있는 게 크로마랑 기본이랑 딱 다른 느낌이 들어가지고 멋있기도 멋있고, 손도 봐. 원래 이게 약간 흑염룡 마냥 중이병스러운 그거에서 빨간 색깔이 약간 또 괜찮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약간 불닭 날개같이 생기기도 했네. 그 뒷모습 보니까 팔꿈치가 어, 좀 튀어나와 있네요, 저걸로. 그리고 이제 멋있는 더블유 볼 차례.
그래야
크, 멋있어요. 그냥 진짜 검 자체가 너무 멋있음. 어. 도발 샥. 아, 진짜 돌진할 때 근데 좀 아쉬운 게 날개 막 펼쳐졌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래야 더 멋있는 거 아님?
알겠다.
뭐 전멸 빠지지 않을까요? Good. 죽지 않았나? 출혈 때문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이야, 멋있어.
소리 없이
아, 제대로 못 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나, 날개 못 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 뭐야.
더블
오! 아, 한 번 막았는데. 까비. 어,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따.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잡았으면 됐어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좀 그럴듯한 장면이 나오군요.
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하라.
아이고.
쉴드. 아씨, 날개 또 못 봤네. 날개 보기 왜 이렇게 어렵죠? <laughs> 아유, 이 맛있는 진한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쏙 팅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림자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갑니다. 날개. 아씨, 근데 별로 안 예쁘게 써졌네. 아!
조심스럽게 나아가 안정된 발걸음으로.
전멸딜. 하이 위? 아래에서 위? 약간 요렇게 보고 싶은데.
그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보자. 히야, 멋있어 멋있어.
조심스럽게 나아가
강타.
소리 없이
음. 지금! 샥. 나 죽겠는데?
자치도
아이고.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씨.
논란의 여지가 없군.
어, 풀렸나? 오.
더블
역시 난 궁 한 번 쓰고 끝이네.
더블 킬.
<laughs> 지지. 다리우스 한탕 살렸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뭐 이거는 이 스킨은 제 수호자 쉔 원본 사신 분들은 가능하면 사는 게 안 살 이유가 없는 그런 스킨이기 때문에 예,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멋있어. 그리고 되게 멋있어. 이 날개도 진짜 멋있고.